악순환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쉽게 말을 하면 그 아이는 폭력을 가장 효율적인 의사소통의 수단으로 이해했기 때문이죠. 왜 그게 문제일까요? 맞으면 아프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그럼 살살 때리면 문제가 괜찮을까요? 근데 실은 안 때려도 안 때려도 문제 해결된 게 아니고 세게 때리냐 약하게 때리냐 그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왜요? 맞으면 어떤 기분이 들죠? 기분이 나쁘죠? 왜 나쁘죠? 왜 기분이 나쁘죠? 맞습니다. 자존심. 스스로 존엄하다는 것. 그 존엄하다는 내 마음이 상하기 때문입니다. 못난이 컴플렉스의 저 밑바닥엔 뭐가 있냐면 내가 엄마 젖을 못 먹겠구나라는 생존 차원의 두려움이 아니라 내가 엄마 젖조차 얻어먹지 못할 만큼 무가치한 애구나. 어. 나는 남으로부터 존중받을, 존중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구나 라는 걸 스스로 깨우치기 때문입니다. 남에게서 존중받지 못할 만한 나를 두 글자로 괴물이라고 합니다. 괴물. 그렇죠? 아동폭력의 문제가 왜 중요하냐고요? 단순히 그 집안에서 폭력이 재생산되기 때문, 그, 그런 차원의 문제는 아니에요. 아동폭력을 방치하면 우리는 사회에서 괴물을 키우는 꼴이 돼요. 그렇죠? 폭력은 그런 괴물을 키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못난이 컴플렉스의 핵심은 바로 그런 데 있었어요. 그렇죠? 아이들이 왜 그 알로 태어나는 것에 대해서 어, 그토록 관심을 갖느냐? 내가 혹시 못난이는 아닐까? 내가 혹시 엄마 젖을 못 얻어먹진 않을까? 내가 혹시 자라서 그 모든 사회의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괴물은 되지 않을까에 대한 원초적인 두려움을 모든 아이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러한 두려움을 이 소설에서는 조금 더 소설적인 방식으로 형상화하기도 합니다. 그 대목을 읽어드릴게요. 이 김원내 집에서 애를 낳은 게 아니라 알을 낳았다는 소문이 착 동네에 돌았습니다. 김승상네 부부가 동네에서 아주 존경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런 일이 나자 동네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한마디씩 하겠죠? 그렇죠? 뭐라고 하는가 봅시다. 차차 소문이 들림에 노비와 이웃 사람들이 다 놀랐다. 그 중에 어떤 늙은 사람이 말하기를 옛적에도 이런 일이 있어 그 속에서 이무기가 나와 사람을 무수히 살해하고 장난이 비할 데 없어서 나라에서 군사를 발하여 겨우 잡아 죽이고 그것을 낳은 사람은 흉악한 죄인이라 하여 천지를 보지 못하는 데에 가두었다가 굶겨 죽였다고 하니 세상 일을 헤아리지 못하겠다. 김승상 댁 성덕으로도 이런 변을 당하니 충성을 다하여 나라 은혜에 보답하고 인민을 편하게 하며 예의에 어긋나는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고 게다가 부인의 덕택이 상하에 덮였는데 심덕을 입지 못하니 불쌍하다.
하고 말하고 여러 사람들이 다 슬퍼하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무기가 나온대요. 그렇죠? 괴물이 나온다는 거죠. 심지어는 괴물을 잡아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일도 벌어지게 된다고요? 부모도 잡아 죽인대요. 괴물을 낳았다고. 그렇죠? 어떻습니까? 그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원초적인 두려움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죠? 아이가 느끼고 있는 그 공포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김원전은 이처럼 어린아이들이 담고 있는, 어린아이들이 겪고 있는 그런 콤플렉스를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끝나는 건 아니에요. 김원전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어린아이들의 두려움, 오늘날에는 그거 있잖아요. 엄친아 콤플렉스라고. 그렇죠? 내가 아무리 잘났어도 좋은 대학을 가고 잘생기고 성격 좋아도 항상 아이들은 자기 영혼을 학대해요. 엄친아들 때문에. 아, 혹시 또 시청자들 중에서 엄친아라는 말을 모르실까 봐. 엄친아 뜻이 뭐죠? 엄마 친구의 아들이죠. 도대체 엄마 친구의 아들은 어쩌면 그렇게 잘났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내가 아무리 잘나도 엄마 친구의 아들은 더 잘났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엄친아 이야기만 나오면 아이들은 기분 상해해요. 그렇죠? 어. 비교하지, 비교하지 않아야 할 걸 비교해요. 그 비교를 통해서 아이들을 영혼을 학대해요. 그렇죠? 어. 근데 이런 모든 엄친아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수많은 청소년들을, 아이들을 위해서 김원전은 놀라운 반전을 기, 마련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반전이 나오는가 보십시다. 엄마 아빠가 이제 이 알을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이제 막 고민하고 있었겠죠. 어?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하루는 이제 김승상 부부가 밥을 먹고 있는데 그것이 밥상 곁에서 밥 먹는 소리를 듣고는 이불 속에서 대굴대굴 굴러나와 승상 곁에 놓이었다. 승상이 크게 놀라 이윽히 보다가 갑자기 생각하되 이것이 귀와 눈이 없건만은 밥 먹는 소리를 듣고 나와 놓이니 필연 밥을 먹고자 함이라. 아무렇거나 밥을 주어 보리라 하였다. 부인도 고이하게 여기고 밥을 갖다가 곁에 놓으니 그것의 한쪽 옆이 들먹들먹하더니 한 모서리가 봉긋하며 마치 주걱 모양 같은 부리를 내밀어 밥을 완연히 먹었다. 승상이 하도 고이하여 부인을 돌아보고 말하기를 이것이 입이 없는가 하였는데 밥을 능히 먹으니 사람일 것 같으면 태어난 지 십여일 만에 어찌 한 그릇 밥을 다 먹으리요. 아무렇거나 밥을 더 주어 보라 하였다. 그, 그 어머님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렇죠? 그동안에 어땠죠? 알 낳았다고 그렇게 마음고생이 심했는데 애가 밥을 먹으니까 엄마가 어때요? 모성을 확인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 속담에 정말 우리 선조들 지혜가 정말 뛰어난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제일 듣기 좋은 그 소리가 뭐라고요?
내 논에 물 들어가는 소리하고 내 자식 목에 그렇습니다. 전 넘어가는 소리라잖아요. 그렇죠? 여기도 그런 것 같아요. 예, 부인이 웃고 더욱 고귀하게 여겼다. 그것이 밥을 먹는 대로 점점 자라 큰 동이만 하게 되었다. 승상이 부인을 청하여 함께 보고 크게 의심하여 가로되 이유는 밥을 끊지 말고 아침 저녁으로 먹이라 하고 매양 이것저것 하지 말고 이름을 지어 원이라 하라 하였다. 그렇습니다. 아까는 사람이 낳은 자식인데도 사람 취급을 못 받고 이것저것 사물 취급을 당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원이라는 정식 이름도 얻었습니다. 이 알이 점점 커집니다. 나중에는 그 방 안에다 두었었는데 방이 터질 듯이 커집니다. 뭐라는 겁니까? 성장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점점 점점 커지자 승상이 더 큰 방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렇죠? 그, 그 더 큰 방 이름이 월영각이었어요. 달 그림자, 달빛이. 그렇죠? 나중에는 달빛을 타고 신선이 내려와서 껍질을 벗겨줍니다. 그러자 그 안에서 의젓한 이제 청소년 김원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김원전 여기까지 에피소드가 전하는 메시지는 제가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너는 못난이다. 그러니 부끄러워하라. 그러나 부활을 믿어라. 때가 되면 운명처럼 그날이 올 테니. 그렇죠. 만약에 김원이나 김원 부모가 이웃 사람들의 새치 혀가 전하는 이무기가 될 거라는 말을 믿고 애를 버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로 이무기가 태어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 안에 있는 훌륭한 것, 그 어떤 것과도 비교당할 수 없는 존엄한 것을 믿고 밥을 먹였고 아이가 밥을 먹었어요. 그러자 그 아이가 커가서 성장하여서 김원이라는 의젓한 아이가 된 것이죠. 이때부터 김원은 이 부모의 자랑거리가 됩니다. 저도 자식을 키우는 부모지만 자식한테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이 아이가 보잘것없어서 못난이처럼 보이잖아요. 애들, 그렇죠? 어, 맨 수학 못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다 할지라도 아이 안에 있는 훌륭한 것을 믿어주세요. 타박하지 말고 아이한테 정말로 어린 시절에 심어줘야 될 것은 단어, 영어 단어 천 개, 수학 공식 몇 개, 크게 아니에요. 신은 지식이 아니라 자기 존엄에 대한 자긍심입니다.
김원전의 이제 두 후반부로 가면 이렇습니다. 김원이 이제 어엿한 사내 대장부가 되었잖아요. 하지만 아직 어른은 아니에요. 즉 이제 육체적인 성장은 다 끝낸 청소년쯤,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이때쯤이 됐겠죠. 그렇죠? 이 아이가 어느 날 산에서 아귀라는 괴물이 공주 셋을 납치하여 가는 것을 목격을 합니다. 싸움을 벌였다가 무승부로 끝났어요. 그것을 집에 와서 아버지한테 말을 하니까 어, 그거 아귀라는 괴물이다. 조심해야 된다. 어, 말을 했어요. 나라에서는 발칵 이제 나라가 뒤집.